믿음의 정서가 먼지만큼이라도 있었단 말이에요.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지 않느냐. 일을 하는 게 있으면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예배 드려야 되지 않느냐. 결심을 해야 되지 않느냐. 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. 근데 왜 못하냐. 그 믿음의 감정 정서가 있었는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목사님. 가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빈말이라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완전 바위덩어리가 됐습니다. 그런 먼지 같은 정서도 완전히 다 사라졌어요. 주일날 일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겁니다. 주일날 일을 안 하면 나에게 일거리가 더 많이 안 준다. 그래서 일주일 내내 일을 해야 된대요. 그래도 주일을 지키려고 한번 애를 써봐야 되지 않느냐. 귀에 안 들어갑니다. 주일날까지 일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네? 조건과 환경이 지금 내가 서 있는, 내가 일하는 이 장소 시간이 자기가 판단했을 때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것이 뭐가 정당한 일입니까? 주일날 예배도 못 드리는데 결단을 해야지. 어? 방법이 없다 그래요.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그 방법이 나에게는 없다. 방법이 없다 그랬을 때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회복의 은혜를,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. 그걸 놓쳐요. 그것을 쓰레기처럼 생각을 합니다. 백 목사가 전화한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 아닙니까? 어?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잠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하나님을 생각하였더니 조건과 환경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을 하면 통로가 생기고요. 문제, 지금 보세요. 요나가 해결 안 되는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습니까? 너무나 간단 명료한 진리인데 성도들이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하나님이 계속 사인을 주는데 그걸 놓치고 또 놓치고 자기 길로 갑니다.